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정식으로 출시도 하지 않은 스킨을 하나 보여드리려 하는데요. 어, 바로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콜라보 스킨입니다. 이게 곧 출시 예정인 스킨인데 크리에이터들에게 먼저 지급이 되었어요. 예, 원래는 보통 엠바고 해제랑 동시에 스킨도 출시하는 편인데 아직 출시를 안 했더라고요. 뭐 문제가 있는지. 어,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출시도 안 한 상태에서 보여드리게 되네요. 네, 먼저 핀카는 헌트리스, 그리고 캅칸은 트래퍼 스킨이 나왔는데요. 어, 마침 카카는 덫을 사용하는 느낌이 비슷하게 나왔더라고요. 뭐 프로스트가 더 비슷하게 하지만 여성 오퍼라서 아마 캅칸으로 나온 것 같아요. 네, 핀카 헌트리스라고 이렇게 나와있죠. 네, 핀카 먼저 보시면 어, 데바데에서는 토구라고 하죠. 이 토끼 가면을 썼는데 이제 도끼로 이 생존마들 패는 어, 그런 살인마예요. 진짜 거의 싱크로율 한 백 퍼센트로 구현을 잘했더라고요. 아, 그냥 데바데랑 똑같아요. 뒤에 도끼 메고 있는 거 보세요. 음, 이건 대원 초상화고요. 대원 초상화고, 어우, 데바데 하셨던 분들은 어, 진짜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. 진짜 구현 잘했습니다. 그냥 똑같아요. 어, 이번 데바데 스킨 진짜 잘 나와서 아마 데바데 하셨던 분들이시라면 어, 구매하고 싶으실 정도 같네요. 어, 데바데에도 생존자 스킨으로 뭐 블리츠랑 와마이 뭐 그런 오퍼 옷이 생겼더라고요. 예, 출시가 언제인지 아직 공개는 안 되어서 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네, 대원 초상화. 어, 총기 스킨은 뭐 특별할 건 없고, 어, 부적이 나왔던데 부적 보시면은 이 데바데 랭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빨랭이죠. 이제 빨랭이라고 하죠. 제일 높은 티어인데, 네, 뭐 그럼 나중엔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